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안철수 대표님이 3일 전에 대선 출마를 선언하셨습니다. 제가 간절히 바랬던 일이고 기뻤습니다. 그런데 막상 출마하시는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제가 영상을 제작할 수가 없었습니다. 응원해드리고 싶고 박수 쳐드리고 싶은데 지금 가야 할 안철수 대표님의 그 길이 너무나 험난하다는 게 느껴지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 험난한 길을 괜히 가시라고 권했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었고, 내가 큰 도움이 되지 못할 것 같다는 그런 어떤 걱정도 있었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교차해서 몇 번이고 영상을 제작하려다가 멈추고 멈추고 해서 3일이 지났습니다. 근데 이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뭔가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는 느낌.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제작하는 것은 일단 시작하고 보자. 그런 마음으로 준비가 잘 되진 않았지만 머릿속에 떠오르는 생각들을 가감없이 제 생각을 솔직하게 그냥 표현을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안철수 <laughs> 대표님이 보실 확률은 거의 없겠지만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만드는 영상의 내용들이 안철수 대표님이 대선 출마하는 그 내용에 어느 정도 좀 포함이 된 것 같아서 혹시나 캠프 관계자분이라도 이 보시고 나서 참고가 좀 됐을까 하는 생각이 살짝은 들었습니다. 그래서 비록 그 구독자 217명의 보잘것없는 그 미미한 어떤 그 유튜버이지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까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 마음을 따라서 영상을 지속적으로 안철수 대표님이 대선을 완주하는 대선 투표일 그날까지 이 방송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싶은 말들이 너무 많아졌어요 지금. 그래서 이 영상에 모두 담을 수가 없기 때문에 오늘은 간략하게 대선 출마에 대한 이야기만 하고 앞으로 그 압박 토론 이런 데서 나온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상당히 많이 받았습니다. 안철수 대표님이 문재인 대통령, 그 당시 문재인 후보였죠. 당한 그 배신감 같은 거, 마라톤을 완주하는 것이 저는 그 대선을 완주하기 한다는 그 결의를 보여주기 위해서 마라톤을 하신 줄 알았어요. 근데 그 압박 토론 보시면 그 느낌 배신감이 너무 컸기 때문에 문재인 지지자들이나 그 쪽 사람들한테 당한 배신감이 너무 커서 참을 수가 없어서 마라톤을 하면서 그 견디기 힘든, 참기 힘든 그 순간으로 달릴 때 그 고통을 잊을 수 있었다, 이렇게 표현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들, 그 이준석 씨가 합당 관련해서 했던 그런 어떤 그 발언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이제까지 안철수 대표님에게 날아왔던 비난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파헤쳐보고 큰 도움이 될지 모르겠지만 제 나름대로의 어떤 표현을 하고자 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 안철수 대표님 대선 출마를 부탁한다는 영상을 만든 지가 좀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한동안 출마 선언이 <laughs> 없으시길래 아, 이게 그 대선을 안 하시려는가 하는 생각도 살짝 들었었어요. 그 제가 지난 영상 만든 거, 요 제 앞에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충 이런 스토리로 말씀드렸습니다. 그동안 너무 그 천사 같은 이미지를 고수하다 보니까 항상 그 비난을 받는 그런 어떤 위치에 있길래 천사 이미지 벗고 좀 과감한 어떤 그런 이미지로 가주셨으면 하고 부탁을 드렸는데, 이번 대선 출마 때 보시면 이미지가 확 달라졌어요. 헤어스타일도 좀 바뀌었고 어딘가 모르게 강한 느낌, 이런 느낌이 좀 좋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좋았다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 다음 항상 중도를 주장을 하시기 때문에 우리나라 정치에서 진보 보수 중간에 중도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지금도 중도 지지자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게 막상 대선이 다가오면 보수 쪽이나 진보 쪽이 그 급박해지기 때문에 중도 성향을 가지신 분들이 자기가 조금 더 선호하는, 그러니까 중도 보수 중도 진보층 사람들이 막상 대선에 가면 자기 편이 이겨야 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몰려 들어가서 막상 결과를 보면 중도가 확 줄어버리는 이런 현상이 생긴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 판을 바꿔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과거 세력과 현재 세력과 미래 세력, 박근혜 정부, 문재인 정부 둘 다 안 되니까 이제 새로운 미래를 보자 해서 미래를 주장하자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도 좀 반영이 좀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방향을 잘 잡으셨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나온 대선 후보 그 어느 누구도 대한민국의 미래라고 할 수 있는 4차 산업과 방역에 관련한 이 부분에서 이 모든 사람들이 단 하나의 이 핵심 키워드와 일치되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안철수 대표님을 보면 여기에 다 해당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앞으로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아들들의 미래를 위해서 반드시 안철수 대표님이 출마해야 된다, 이런 주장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 출마에서 제가 바랐던 그 부분들이 대부분 반영이 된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 상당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이 여의도 앞에 잔디밭에서 대선 출마하는 그 영상인데요. 이미지가 좀 바뀌었죠. 좀 강한 모습으로 바뀌었는데 지지하시는 분들이 그 예전에 했던 친근한 이미지에서 조금 벗어나니까 어색하다는 표현을 하신 분도 있는데 저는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너무 과거 이미지는 친근하면 좋지만 안철수 대표님은 친근한 이미지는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안철수 착하다는 거 모르는 사람 대한민국 한 명도 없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꾸 이렇게 욕을 먹고 가볍게 보는 경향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강경한 모습으로 그 기자들 질문에서도 그런 거 있었죠. 이준석 대표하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안철수 대표님 뭐라고 답변했냐면 지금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생각하는 것만 해도 바빠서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 헛소리 하는 거는 들을 시간이 없다 이렇게 딱 잘라버렸죠. 아주 잘하셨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아직까지 좀 계속 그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들어봐야 구체적으로 알 수 있겠지만 큰 흐름은 안전, 이건 이제 방역적 이런 걸 이야기하는 것 같고, 과학기술을 이용해서 미래산업 쪽으로 가겠다는 얘기인 것 같고, 공정 지금 상당히 중요하죠. 지금 공정하지가 않습니다. 세상이 기울어진 판입니다. 이걸 바로 잡아야 된다. 공정하면 딱 떠오르는 사람이 안철수 대표님이 가장 공정해 보입니다. 지금 대권 후보 나온 사람 누구를 봐도 어느 사람 뽑으면 반대쪽이 기울고 이쪽을 뽑으면 이쪽을 기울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안철수 대표를 뽑으면 기울지 않는다는 겁니다. 모두가 공평하게 모두가 인정받을 수 있는 사회, 아주 좋다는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시대교체, 새로운 시대로 나가야 된다. 이런 의미로 키워드는 상당히 잘 잡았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대선 출마 선언문에서 나온 내용을 그냥 제가 봤을 때 좀 특징, 제가 느끼기에 특징적이었던 거 말씀드리면, 그 반성한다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국민들께서 저 안철수에게 원한 것은 여의도식 정치가 아니라 안철수의 옷을 입고 안철수답게 하라는 것이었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건 잘 잡으셨던 것 같아요. 안철수 대표께서 지금까지 해오신 거 보면 여의도 정치, 지금 기득권, 여당, 야당 이런 그 물에 들어가서 거기서 그 부분을 배워서 내가 그 사람들에게 인정받아서 뭔가를 하려는 쪽으로 가셨다는 거죠. 근데 출발부터 잘못됐죠. 왜냐하면 안철수 대표는 기득권 정치로 들어가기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중도의 관점, 새로운 판을 깨는 방식이었기 때문에 여의도 정치에 들어가면 안 되죠. 들어가 버리면 그 흙탕물에 들어가 버리면 흙이 묻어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아주 잘 판단하셨다. 이제는 안철수다운 어떤 행동들, 안철수다운 표현들이 많이 나올 것 같다. 기대감을 느끼게 하는 부분이었고요. 그 다음 가장 첫 번째 과제로 과학기술 중심 국가 건설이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이건 꼭 필요합니다. 지금 4차 산업으로 달려가야 되는데 문재인 정부에서 하고 있는 거 보면 말만 합니다. 그냥 빅데이터 이야기 막 하니까 뭐 정보의 댐 해갖고 거기다가 50조를 투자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리고, 로봇 이야기하면 로봇에 20조를 투자하겠습니다 이렇게 해버리고, 뭐 또 뭐죠? 태양광 뭐 탈원전 이야기하면 풍력에 100조를 투자하겠습니다. 수소차에 200조를 투자하겠습니다. 이제까지 들은 것만 해도 100조씩 200조씩 했는 게 모든 그 미래 과학기술에 돈 투자하겠다는 이야기만 하고 구체적으로 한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왜 못하느냐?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학기술 중심 국가를 만들려면 과학기술에 대해서 알고 있는 대통령이 리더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안철수 대표만이, 안철수 대표가 유일하게 과학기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그런 대통령 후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책임 총리, 책임 장관 중심이 되도록 해가지고 그 권한을 능력 있는 사람을 두루두루 뽑겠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뭐 여당, 야당 뭐 이런 쪽에 대선 출마하는 후보들도 그 총리로 쓸만한 사람이 있는지 눈여겨 지켜보고 있다. 아주 좋은 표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국회와 여야정 협의체 해가지고 대통령 통합하는, 소통하는 대통령이 되겠다. 이런 부분 말씀하셨고, 임기가 끝나고 나서 가장 깨끗한 대통령으로 남을 수 있는 유일한 대통령이다. 이 부분도 공감을 합니다. 안철수 대표를 대통령으로 뽑으면 임기 끝나고 나서 모든 국민들이 박수 칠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약간 제가 처음 듣고 나서 그 걱정스러웠던 부분이었는데요. 임기 중반에 중간 평가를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국민 신뢰 50% 여기까지도 인정이 됐습니다. 왜냐하면 충분히 그럴 능력이 되시기 때문에. 근데 소속 정당을 제1당이 못 되면 물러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지금 국민의당 국회의원이 3명인데, 이거 3명 가지고 물론 이제 중간쯤 됐을 때에 그 국회의원 선거가 있으니까 그때 바꾸겠다 이런 의미죠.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께서, 고 노무현 대통령께서 열린 우리당 이렇게 해서 탄핵 정국을 지나고 나서 열린 우리당이 만들어서 제1당이 돼버렸죠. 국민들이 그렇게 밀어준다는 얘기입니다. 능력 있고 열심히 하는 대통령한테 힘을 실어주는 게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말씀하신 것 같은데, 이 예를 들으셨어요. 프랑스 마크롱 대통령이 국회의원 한 명도 없이 그냥 출마해가지고 정치를 잘 해나가고 있다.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 부분은 어떤 내가 이렇게 한다 못한다의 어떤 약속 개념으로 보는 게 아니고 그런 정도로 목숨 걸고 열심히 하겠다는 그런 부분에 맞추면 나쁘지 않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 출마는 상당히 긍정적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 갈 길이 멉니다. <laughs> 제가 3일 동안 왜 고민을 했냐면 순탄치가 않다는 생각이 들죠. 지금 안철수 대표님을 지지하시는 많은 지지자분들도 그 지지하는 마음은 압니다. 제가 그렇기 때문에 간절합니다. 안철수 대표님이 대통령이 되면 대한민국이 잘 될 것 같아요.
이제까지 능력 있는 대통령을 한 명도 못 봤기 때문에 이제 진짜 능력 있는 대통령 뽑아서 착하고 능력 있고 믿을 수 있는 대통령 뽑아서 대한민국을 반듯하게 만들어서 이 지금 아주 중요한 시기라고 봅니다. 대한민국의 국격이 그 선진국을 넘어서느냐 아니면 뒤로 처지느냐 기로에 서 있는 이 시점 중요한 시기에 미래를 위해서 꼭 했으면 좋겠다는 간절한 마음은 아는데, 그 대부분의 그 안철수 대표님을 아시는 분들은 단점도 자꾸 생각을 하게 된다는 거죠. 제가 이번 출마하시고 나서 그 저희 장인 장모님, 제 집사람, 저희 장남, 둘째 아들 그 포함해서 여론조사를 쭉 해서, 여론조사라기보다는 물어봤습니다. 안철수 대표님에 대해서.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던 부분하고 저희 가족들이 바라보는 그 부분하고 그를 합쳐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장점입니다. 안철수 대표님 장점. 사람이 좋다, 믿을 수 있다, 능력 있다, 깨끗하다, 착하다, 솔직하다. 딱 보면 좋긴 좋은 사람이잖아요. 안철수 대표님 그렇게 얘기했어요. 나 거짓말하면 얼굴이 붉어진다 했는데 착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렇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다들 아시는 것 같아요. 어느 분한테 이야기해도 안철수 이야기하면 깨끗하고 정직하고 착하고 능력 있고 다 이렇게 이야기하세요. 제가 예전에 박근혜 대통령, 문재인, 박근혜, 문재인, 안철수 이렇게 나왔던 대선, 그때 이제 박근혜 후보가 당선됐던 그때 제가 일하는 곳 위에 그 사장님, 연세 많으신 사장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박근혜 후보를 지지했고 제가 안철수 후보를 지지했습니다. 그래서 출근하면 아침마다 논쟁을 했어요. <laughs> 박근혜를 너무 이렇게 주장을 하시기 때문에 저는 또 아니다 안철수다 이렇게 주장을 했는데, 그때 그분이 막 논쟁하다 이제 마지막으로 질문했어요. 안철수가 만약에 그 보수 쪽의 후보라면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여쭤봤습니다. 그러니까 그분이, 그 어르신이 하신 말씀이, 안철수가 진짜 대통령감이지 귀를 봐라 이렇게 이야기하시단 말이에요. 지금 귀 보시면 그 있잖아요. 부처님 귀 같은 느낌이 들어요, 제가. 그래서 이 외모로 봤을 때 정말 훌륭한 사람이다, 큰일 할 사람이라고 인정을 한다 얘기입니다. 그분이 인정하는데 그래도 박근혜다 이렇게 <laughs> 됐었어요. 그래서 이미지는 좋습니다, 정말로. 근데 단점 부분에서 이 아픈 부분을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지지하는 사람한테 듣는 게 덜 아픈 일일 거니까, 지지하기 때문에 단점을 덮는 것보다 지지하기 때문에 단점을 말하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듣고 제가 생각하는 부분을 말씀드리면 일단 약해 보인다는 겁니다. 그 어르신들이 주로 그렇게 말씀하세요. 저희 장인 장모님이 안철수는 약해 보인다. 그리고 말을 잘 못한다. 이 부분이 좀 아킬레스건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말을 잘 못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봤어요. 뭐 웅변학원을 다녀갖고 지금 말을 바꾼다. 어렵죠. 왜냐하면 지금 오랜 세월을 살아오셨기 때문에 성격이나 말 표현은 바꿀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 그 대선 출마 연설하실 때의 표현을 보면 좀 이렇게 좀 안 좋게 느껴집니다. 솔직하게 그냥 표현할게요. 그러니까 그 대선 출마하는 연설을 좀 듣다가 안 듣고 싶어진다는 느낌이 살짝 듭니다. 그러니까 어딘가에 나서서 강하게 이렇게 표현해야 될 때, 이럴 때 약간 어색함을 주는 그런 부분들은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압박 토론할 때 보면 상당히 장점이 있으세요. 그러니까 그 패널들이 여러 가지 돌발 질문도 하고 많은 질문들을 했는데 거기에 그 안철수 대표님만의 어떤 특징을 가지고 답변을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너무 그 수준이 좀 높으셔가지고 함축적으로 압축해서 탁 던지는데 그걸 좀 생각해보고 나면 아 하고 느껴지고 아, 이 대단한 표현이 나왔다는 생각이 든다는 겁니다. 이게 그 놈놈놈 이야기할 때도 그렇죠. 그 무슨 추한 놈 나쁜 놈 이렇게 나왔다고 이야기하니까 그 패널이 질긴 놈 하나가 추가됐다 이렇게 <laughs> 말하는 사람이 있다 했을 때 그 질긴 놈이라고 하지 말고 좋은 놈 나왔다 이렇게 해주면 안 되겠냐 이런 식의 유머러스한 표현이라는 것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약한 부분, 약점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를 가지고 살리시면 토론할 때나 이럴 때 그 뭐 어디 나가서 웅변하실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그 토론할 때 이럴 때 하시는 표현들이나 지난번 오세훈 시장하고 그 토론할 때 이럴 때 보시면 상당히 잘하세요. 나름대로 매력 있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약한 것을 바꾸려고 하지 말고 그냥 그대로의 안철수 스타일로 가셨으면 합니다. 뭐 개그맨들이나 이런 사람들 보시면 그 말 잘하고 똑똑해서 그 유명하지가 않거든요. 상당히 말을 잘 못하고 뭐 그 심형래 씨도 그렇고 그 있죠, 영구도 그렇고 보면 말도 제대로 못하고 이런 사람들이 인기가 더 좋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안철수 스타일로 그대로 가셨으면 좋겠고, 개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만 더 추가를 하자면 그 스타일 부분에 대해서 어떤 그 주변에 조언이 좀 필요한 부분도 있지 않을까. 이 부분 뭘 말씀드리냐면 바꾸라는 뜻이 아니고 저도 그쪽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지만 그런 영상 한번 보셨으면 좋겠어요. 블랙핑크의 Kill is Dead인가? 하여튼 그 블랙핑크 유명한 노래 있습니다. 그거하고 그다음 방탄소년단의 그 대취타 지금 이름 다 까먹어버렸는데 그런 그 유튜브 영상 보시면 하나의 노래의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은 그 장면들이 바뀌면서 한마디로 돈을 쏟아부어서 화려하게 만듭니다. 포장을 아주 잘했다는 얘기죠.
그 한 영상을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그 엄청난 돈을 들여서 수많은 장면들을 연출해서 아주 많은 사람들을 동원해서 그 영상을 만들어낸다는 겁니다. 그게 감동을 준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안철수 대표님도 지금 이미지 솔직하고 유머러스한 부분 이런 부분들 다 좋습니다. 그런 부분들 다 좋지만 약간 포장하는 부분 이런 부분도 한번 좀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저런 거 있죠. 요즘 뭐라 그러죠? 그거 메타버스 해가지고 3D로 해서 뭐 어떤 입체 영상 뭐 이런 거 나오잖아요. 그 기술 쪽에 좀 이런 능력자들 포함해서 이런 그 캐릭터 좀 재밌는 유머러스한 캐릭터를 사용해서 그렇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능력 그 실력 있는 사람들만 모은다면. 그래서 그 주변에 그 기술자들 많을 거니까 어떤 정책을 표현할 때 안철수 대표님이 마이크 잡고 청중들 앞에서 막 정책 설명하면 듣는 사람들이 대부분 그 졸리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laughs> 그렇게 가지 말고 차라리 그 부분을 어떤 그 이런 화려한 영상 4차 산업에 맞는 최첨단 어떤 기술을 사용해서 짜집기 해서 토막토막 짜집기 해서 그 영상 만드는 유명한 사람들을 초빙해서라도 그렇게 해서 포장을 좀 하는 이런 부분들, 이게 좀 있었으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이런 부분들은 그때그때 느낌 생길 때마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사진은 그 안철수 대표님 카페, 안국모 카페 주시면 거기서 어떤 분이 올려주시길래 제가 사진 좀 써도 되겠냐 물어보고 이렇게 올렸는데요. 안철수 대표님이 세종대왕과 같은 대한민국의 한 획을 그을 수 있는 그런 대통령이 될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번 대선이 그 안철수 대표님이 표현하셨죠. 놈놈놈 대선이라고. 나쁜 놈, 이상한 놈, 추한 놈이 판을 치고 있는 대선입니다. 지금 보시면 찍어주고 싶은 사람이 아무도 없죠. 누구를 찍어도 대한민국이 망할 것 같은, 안 망한 게 더 이상할 것 같은 이런 심각한 상황입니다. 저희 집에서 가장 안철수 대표님을 지지하는 저희 둘째 아들이 지금 공대생인데요. 외국으로 유학을 가려고 준비를 합니다. 뭔가 잘 안 맞다는 거죠. 이 대한민국 현재 구조가. 이런 부분들을 바꾸실 수 있는 분이 안철수 대표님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안철수 대표님이 대통령이 되지 않으면 바뀌지 않습니다. 제가 봤을 때 누가 되더라도 앞으로의 대한민국의 미래가 암울합니다. 저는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50대 후반을 접어들고 있기 때문에 그냥 살면 됩니다. 근데 제 아들들은 아니거든요. 이제 20대고 큰 꿈을 가지고 공부를 하는데 미국으로 가겠다는 목표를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아들, 능력 있는 아들들이 대한민국에 남아서 뭔가를 하겠다는 이런 나라가 돼줬으면 하는 그런 그 희망 때문에 제가 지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대한민국의 미래는 안철수 대표님이 마지막 희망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끝까지 달렸으면 합니다. 정권 교체도 물론 중요하지만 누구로 인한 정권 교체이냐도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통합에 휩쓸리지 말고 그런 사람들 말은 무시하고, 특히나 뭐 이준석, 김종인 뭐 이런 사람들 말은 그냥 개무시하고 끝까지 마라도나 하실 때 그 심정으로 완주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철수 대표님과 부인께서 대한민국의 청와대 주인이 되시면 정말 멋지게 살아보고 싶은 그런 대한민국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영상 보시는 몇 안 되시는 <laughs> 분들도 그 좋은 아이디어, 의견 있으시면 적극적으로 표명해서 대한민국을 한번 바꿔봤으면 합니다. 안철수 대표님에게 많은 지지, 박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안철수 대표님 대선 출마 기념 첫 번째 영상을 마치고 다음 두 번째 영상부터는 압박 면접에 나온 내용들이나 토막토막 앞으로 뉴스 나오는 내용들을 요약해서 영상 제작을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